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536장, 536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통일 찬송은 326장입니다. 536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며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25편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고 알고 믿음으로 살았던 다윗 시입니다. 다윗의 기도, 다윗의 찬송. 다윗은 어떠한 기도를 드림으로 응답을 받았을까요? 시편 25편. 하나님, 내 머리를 높이 듭니다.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오니 비열한 자가 나를 뒤쫓지 못하게 하소서. 주님과 운명을 같이 하기로 했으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겠지요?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시겠지요? 주님을 위해 위험을 무릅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마소서. 수치를 당해야 할 쪽은 배신자들입니다. 하나님, 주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여주시고 주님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내 손을 잡으시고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주께서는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구원자 아니십니까? 하나님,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이정표로 삼으시고 옛적의 경계표들을 다시 세우소서. 내 젊은 시절의 방탕한 생활은 잊으시고 내게 주님 사랑의 흔적 남기소서. 하나님, 나를 위해 가장 좋은 일만 계획하소서. 하나님을 공정하고 바르시니, 하나님은 공정하고 바르시니 엇나간 자들을 바로잡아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따돌림 받은 이들에게 손을 내미시고 그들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끄신다. 이제부터 너희가 걷는 길은 모두 하나님께 이르는 길이 되리니 언약의 표지판을 따르고 노선도를 잘 살펴라. 하나님, 주님의 명성을 위해서라도 나의 죄악된 삶을 용서해 주소서.
이 몸 참으로 악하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을 무엇에 비교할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과녁을 겨냥한 화살. 그들은 목 좋은 곳에 자리 잡고 그 자손은 비옥한 농장을 물려받는다. 하나님의 호의는 그분을 경유하는 이들의 것. 하나님은 그들에게 속마음을 털어 놓으신다. 나 하나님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니 내 발이 걸러 넘어지는 일 없으리라. 하나님, 나를 보시고 도우소서. 곤경에 처한 이 몸 의지할 곳 없습니다. 내 심장과 콩팥이 내 속에서 서로 싸우니 이 내전을 중지시켜 주소서. 중노동에 허덕이는 내 인생을 살피시고 죄에 눌린 무거운 마음 없애주소서. 얼마나 많은 자들이 나를 미워하는지 보이십니까? 내게 양심을 품은 저들이 보이십니까? 나를 지켜보시고 곤경에서 건지소서. 주께로 도망치니 나를 못 본 채 하지 마소서. 주님의 솜씨 전부 발휘하셔서 나를 다듬어 주소서. 완성된 내 모습 어떨지 몹시도 궁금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백성을 너그럽게 보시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 불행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계속해서 영계 거성인 제시 펜 루이스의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85번째 시간이고요. 오늘도 계속해서 말씀의 제목은 의지를 발휘하여 우리의 혼 안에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있죠. 의지를 발휘하여 그리스도 십자가 진리로 승리하라. 승리하라. 우리 영 안에 주님의 영이 계시죠. 그 영이 십자가의 영이죠. 예수의 영이죠. 그분이 우리 의지를 주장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뜻과 결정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8장 32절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 깨닫고 살지 못하면 우리들은 종교인 아니면 율법 신앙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결정, 인도함을 받으며 우리 영에 아무 움직임이 없을 때는 생각을 사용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영으로 아멘해야 한다면 두뇌를 전혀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이 언제나 말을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쉬어야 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인도에서 영의 감정이나 생각에서 들어온 빛이 아니라 생각이 행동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게 자아죠. 나의 혼, 정신, 늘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이 의지의 결단으로 내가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결정은 정신적 추론 과정이며 영의 감각을 통한 생각과 의지의 행위다. 행위인 것입니다. 영의 감각에서는 움직임, 강한 기분, 이끌림, 막힘, 무반응, 위축됨, 열림, 충만함, 눌림, 부담, 갈등, 저항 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사람에게 그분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첫째는 생각에 떠오르는 환상으로 매우 드물며 모세처럼 엘리야처럼 엘리사처럼 다니엘처럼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생각을 깨달음입니다. 생각을 깨달음. 셋째는 생각을 비추는 빛으로 영의 깨달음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인도에서 영과 생각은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이 초자연적으로 주셨다는 생각에 감히 불순종할 수 없다는 마음이 들면 우리의 지적 능력이 영이 이끄는 대로 저항 없이 따라가기가 쉽습니다. 이때 악한 영의 거짓 인도도 많이 발생하고 역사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를 주관적인 관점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참된 인도는 성경 말씀과 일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으로 이해하려면 성경 말씀을 아는 지식이 가득가득 차야 합니다. 우리 영을 제대로 의식할 수 있는 방법은 성령의 내주하심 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 안에 내주하신다는 거죠. 생각이 활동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생각, 우리 혼이 활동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늘 성령께서 365일 24시간 동안을 계속해서 우리를 장악하고 주장하고 노예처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성령 안에서 우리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사람의 영은 생각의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편견 없이 순전한 상태의 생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의지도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온종일 영의 인도를 구하지만 영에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면 소극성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에 아무 움직임이나 이끄심이 없다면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25편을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셨죠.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을 받았는데 영 안에 아무 의식이 없을 때 사도 바울은 생각을 사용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0절에서 자신이 명령하지만 주님의 명령이라고 했고, 25절에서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결혼 생활에 대해서 말했죠. 즉 한 번은 자신의 영으로 인도받았고 한 번은 자기 생각으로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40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 영과 혼과 몸의 삼위일체가 되어서 김광덕 목사가 있고 정인석 사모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육체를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의 정신과 혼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 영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 영과 혼과 육에다가 우리 영 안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 계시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7절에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니라. 그러므로 이 영 안에는 여러분들과 저의 영 안에 직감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양심 부분이 있고요. 교통 부분이 있어요. 그 교통 부분은 늘 하나님과 연결되는 피뢰침이라고 할까요? 전화선, 선과 같아요. 늘 기름 부음을 받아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말씀했죠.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생각으로 충만하게 말씀이 채워져야 해요. 제가 영성의 책을 읽고 기도원에서 이 영에 속한 사람들에 대해 연구하면서 보면 옛날에 400년 전에, 옛날에 1500년 전에, 1000년 전에 영적인 그 높은 수준의 삶을 살았던 그런 영적인 대가들은요, 그 당시에 무슨 컴퓨터가 있었어요? 핸드폰이 있었어요? 사전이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 66권을 완전히 머릿속에 가득 채운 사람들이에요. 예? 그게 제가 안타까운 것은 저도 목회할 때 성도들에게 어떻게든지 하나님 말씀 영의 양식을 먹게 하려고, 하루에 석 장씩, 주일날은 넉 장을 읽으면 성경을 일독할 수 있다. <laughs> 그렇게 맞으면 뭐예요 그게? 병든 연약한 어린 자녀들 꼬셔가지고 설득하고 이해시켜서 죽이라도 먹이려고 하는 그 부모의 안타까운 마음이죠. 제가 기도원에 와서 지금 느끼는 것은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예수 믿으면요, 믿음의 성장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또 그렇게라도 1년에 한 번씩 30년 예수 믿으면 30번 믿는데 그런 교인들도 많지 않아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읽는다고 해서 그 영으로 기록한 말씀이기 때문에 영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요, 그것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지. 그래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헐떡거리는 마음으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헐떡거리는 마음으로, 시편 기자는 제가 시편을 읽어보니까 헐떡거린다는 단어가 두 번이 나와요. 헐떡거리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성경 말씀을 읽고 그런 말씀으로 이렇게 강단에 전해주는 말씀을 듣고, 예? 아침 묵상에 계속 나오잖아요. 예? 그 악한 원수 마귀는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이 귀에 파수꾼을 세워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한다. 예? 눈을 멀게 하고 귀를 막게 하고 또 전도하지 못하게 벙어리 되게 하고, 이게 영적으로 열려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우리의 신앙은요, 계시 종교예요. 성령께서 열어주지 않으면요, 믿을 수도 없고 교회 갈 수도 없어요. 감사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 아닙니까? 이제 우리들은 거듭났으면 갓난애기인 거예요. 갓난애기가 자라야죠. 자라려고 어린애들이 엄마 젖을 빠는 거 보셨어요? 젖 먹는 거?
그런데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 오래오래 하면서도 도무지 하나님의 양식을 빨아먹지 않으면, 요한복음 6장을 읽어보세요. 저는 오늘도 요한계시록을 한번 읽고 요한복음을 한번 또 듣고 읽었어요. 요한복음 6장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지고 5,000명, 어린애들까지 합치면 2만 명은 되겠죠. 먹이시면서 설교하셨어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피다. 만약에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만나를 먹었잖아요. 반석을 쳐서 생수가 나올 때 마셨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신약을 사는 복음 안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 먹어야 해요. 계속 마셔야 해요. 예수를 먹고 예수를 마시는 거예요. 예? 이런 삶을 살지 않고, 예? 제가 얼마나 답답하면 계속 이런 말씀을 전하겠어요. 예? 사실은 저 역시 아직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직 멀었어요. 예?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펑 막힌 구멍이 터져야죠. 작년 겨울에는요, 저희 주택에 설거지하는 그 개수대에서 그 음식 찌꺼기가 막혀가지고요. 아주 작년에는 겨울 동안에 <laughs> 그걸 그냥 그걸 퍼내느라고, 그러니까 그냥 통 하나 놓고 설거지하면 거기다 물 받아서 노다지 그냥 이걸 버리느라고 아주 혼이 났어요. 그래서 봄이 되어가지고 특별한 그 전문가 목수 아저씨 오라 해가지고 그때 20만 원 들었나요? <laughs> 온 땅을 파고 다 해가지고. 금년에는 지금 감사한 것은 <laughs> 입춘이 지나고 이제 봄이 됐어요. 봄이 됐어요. 우리 집 화장실에요, 조그마한 그 개미 새끼들이요. <laughs> 어디서 나오는 입춘 지나니까 나와요. 봄이 왔어요. 봄이 와요 지금. 땅 속에서는요, 생명들이 지금 움트고 있어요. 오늘 새봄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움트는 그 열망, compassion, 사모하는 마음, 제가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전하는 이 메시지가 정말 얼마나 영적으로 고귀한 메시지고 필요한 목사인지, 이 목사인 제가 생각할 때에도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제가 원치 않은 질병으로 지금 일주일 동안 방송하지 못하다가 지금 오늘부터 완전히 회복해서 하루에 4타임 유튜브 방송도 오고 다시 살아났어요. 오늘 새벽에도 5시에 나와서 사는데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지. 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누워 자빠져가지고 그냥 잠자는 게 그게 무엇이 좋아요? 오늘 아침에도 8시에 식사를 가가지고 아내한테 춤을 추면서 고백을 했어요. 이렇게 좋은 걸. <laughs> 한 주일 동안 그냥, 예? 잠만 퍼자고 그냥 몸이 그냥 축 늘어져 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잠도 잘 자지 못하고, 예? 새벽부터 저녁 10시 11시까지 또 방송도 하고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하모니카도 불고 또 낮에는 또 1시간씩 또 철수이, 예? 또리와 함께 기도 산책도 하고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주님과 함께 사는 게. 예? 아무쪼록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여러분들 이제는 성령으로 기름 부어 충만해져야 해요. 그래서 내 안에 주님 계시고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내주하심을 믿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옛날 그 천주교 수도사처럼 우리는 살지 못해요. 그게 하나님 원도 아니에요. 수도사들은 어떻게 했어요? 정화와 조명과 일치를 얘기했어요. 계속해서 말씀 기도하고 오면 정화한다는 거예요. 더러운 물이 나가고, 새 물이 들어가고 우리 마음안에. 조명이요. 어두운 것이 물러가고 계속 빛을 비치면 주님과 하나가 된다. 물론 그런 특별한 영혼을 가지고 헌신하는 분들도 있었지만은 그것이 보편적인 하나님 은혜가 아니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늘 생활 속에서 정화되고 조명되고 일치되는 삶을 살아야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죄만 짓는데, 눈으로 보는 게 죄만 짓는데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무슨 필요가 있어요? 탄식하시고 울고 계시지요. 그래서 제가 전하는 이 말씀이 진짜 배기, 진토배기, 진짜 배기, 예? 귀한 말씀인 줄 믿으시고 아무쪼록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들어가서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말씀에 사는 그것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해요. 안 믿는 가족 식구들에게 보여주어야 해요. 예?
그런 단계까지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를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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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렇게나 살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았던 제시 펜 루이스라든가 존 번연이라든가 앤드루 머레이라든가 수많은 영에 속한 사람들이 책을 통해서 오늘도 들려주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어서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과 늘 교통하고 교제하고 평강을 누리며 천국을 맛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방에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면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종과 함께 하시는 분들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의 질병, 또 혼의 질병, 영의 질병 이 시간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안찰하시옵소서. 손을 얹었습니다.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과로하지 않고 잘못 먹지 않고 늘 운동하고 늘 주님 안에서 스트레스 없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주님의 내주하심을 늘 보여줄 수 있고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이 전하는 메시지가 허공을 치지 않게 하시고 빗나간 화살이 되지 않게 하시고 생명을 살려내는 귀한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